요즘 깊은 산속에 으아리 꽃이 많이 피고 있습니다. 작은 꽃 으아리 꽃과 큰 꽃 으아리 꽃이 있는데 이 꽃의 이름은 큰 꽃 으아리입니다. 길을 가다 보면 꽃송이가 커서 으악 소리가 난다고 으아리라고 이름이 붙였다고 해요. 꽃잎이 연해서 벌레들이 먹기 때문에 오래 보기에는 힘들고 꽃이 피었을 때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요즘 저희 자연미소 오미자 농장 근처에 이렇게 커다란 으아리 꽃들이 펴서 자연의 즐거움을 보여주고 있어요. 깊은 산속에서 자라고 있는 큰 꽃 으아리 모습 전해드립니다. 큰 꽃 으아리 꽃들이 이렇게 멋지게 피어있네요. 요즘이 으아리 꽃 제철이라 이렇게 산속에 다니시다 보면 커다란 하얀 꽃을 만나면 아, 이게 큰 꽃 으아리구나 라고 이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게 자생해서 자연에서 나는 꽃들이기 때문에 인위적으로 키운 게 아니라 좀 더 이렇게 정감이 있는 큰 꽃 으아리입니다.